워너비요. 안녕하세요, 아스트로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스트로에서 보컬과 모닝콜을 맡고 있는 차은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스트로에서 보컬과 댄스를 맡고 있는 멍냥이 문빈입니다.
대체 못할 묘한 매력, 숨 쉴 공간 없이 채워 뭔가 느낌이 와. 이미 본능적인 액션, 서로 반응하는 feeling, 순간 끌려가. Crazy sexy cool 아찔함의 끝 바람을 스쳐 널 느껴봐. 이제부터 네가 주고 싶은 춤 바람이 너의 숨결 같아 미치겠어. So easy to love you, so easy to love you. 눈이 부셔 gorgeous babe. 네 곁에서 향기로운 숨결 바람처럼 불어 헤어날 수 없게 해.
어, 어떻게 보면 도전이지 않을까 싶어요. 저희가 어, 기존에 갖고 있던 색깔과 다른 색깔을 매치를 했을 때 어, 어떤 색깔이 나올까 하면서 저희도 약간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대중분들이 어, 궁금해하실 것 같기도 해서 앞으로도 어, 이번 앨범뿐만 아니라 어, 다른 다음 앨범에서도 저희의 그런 청량한 매력과 다른 색깔들을 매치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
장난을 치며 둘이 한참을 걷다 보면 어느새 집 앞 비야 여기서 goodbye. 늘 아쉬운 시간 오늘은 널 보낼 수 없어. 솔직해지기로 했어 이 순간. 소리쳐 끝까지 차올라서 잠시 멈춰섰지만 나를 끄는 날 재촉하는 바람의 손짓에 너에게. So I'm run to you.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. 그 길을 따라 다시 go back yeah. 날개를 달아 놓지 않게 yeah. So I run to you. 선명해져 이 순간의 feeling 멈추지 않아 내 발걸음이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I run run to you.